네, 할게요.
아니요, 어쩔 수 없게.
다음이나 찍어서 올려주겠지.
꼭 찍어서 올린 다음에 이거 또 꼭 보세요. 시험 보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이거를 이용해서 다음 값을 구하여라는 문제인데 일단 x값, y값을 유리화를 해봅시다. 자, x를 유리화해보면 3 플러스 2 루트 2분의 1이니까 여기다가 3 마이너스 2 루트 2분의 3 마이너스 2 루트 2를 분자 분모에 곱하면 되겠죠. 그러면 곱셈 공식을 이용하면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니까 3의 제곱 마이너스 2 루트 2의 제곱이 돼요. 맞죠? 그리고 분자는 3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되죠. 자, 분모를 다시 한번 건드려 보면 3의 제곱이 9, 2 루트 2의 제곱이 8이야. 이게 9 빼기 8분의니까 1분의가 되는 거예요. 1분의. 그래서 1분의 3 마이너스 2 루트 2가 돼서 결국에는 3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되겠죠. 그래서 x는 다시 쓰면 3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됩니다. 자, 근데 y는 x하고 반대 아니냐? 부호만 반대잖아. 그럼 y는 뭐가 될 거 아니야? 예상을 해봐.
3 플러스
이 과정을 거쳐주면 뭔가 하나만 싹 바뀌지 않겠냐? 나머지는 다 똑같잖아. 그러니까 얘는 해보면 3 플러스 2 루트 2가 돼. 네. 그래놓고 이제 1번 x 더하기 y를 해라.
2020.
그러면 저거 이 값하고 이 값을 더하면 6이죠?
아, 2지.
왜냐, 뒤에 게 마이너스고 플러스니까 싹싹 되면 6이잖아. 그 다음 두 번째 x, y를 곱해라. 곱해봐. 그러면 3 마이너스 2 루트 2에다가 3 플러스 2 루트 2를 하면은 이거 자체가 또 곱셈 공식이야. 전개할 필요 없이. 그러면 앞에 거의 제곱 9 마이너스 8 1 이렇게 되죠.
8 1 2.
자, 거기다 이거 하나 더 써놔. 3번 달아. 3번. 3번. 3번 달아놔. 거기다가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구해보자. x제곱 플러스 y제곱.
그 문제를 적어놓으라고요?
추가 문제를 적어놓으라고. 왜냐면 여기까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서. 그럼 저거 x를 제곱에 3 마이너스 2 루트 2를 제곱해주고 y값 3 플러스 2 루트 2를 제곱해주면 되는 거지, 이렇게. 그러면 이거 곱셈 공식이잖아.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2ab니까 얼마냐? 이게 3, 2, 6, 12 루트 2가 되지. 2ab 암산할 수 있어요? 2배의 앞에 거에 뒤에 거. 그러니까 2, 3, 6, 6, 2, 12 루트 2가 되죠. 그 다음 뒤에 거의 제곱 2 루트 2 제곱하면 8대, 우리 8 됐잖아. 아까 8. 그 다음 이 부분은 플러스 앞에 거의 제곱 9 플러스 2ab 하면은 부호만 바뀌고 이거 똑같잖아. 그러니까 12 루트 2가 되겠지? 그 다음 플러스 뒤에 거 제곱하면 8 되겠죠. 그럼 보면 이게 없어진대, 여기.
8 8.
그래서 이게 9, 8, 9, 8이니까 몇이냐?
9, 8, 9, 8.
34?
17, 17.
30.
34가 되는 거지. 예. 이게 다 연결되죠? 1번, 2번, 3번이.
아하.
이해돼요?
네.
네.